안녕하세요. 일상의 소소한 아름다움을 발견하는 언니 story mom입니다. 당신이 거절하지 못하는 진짜 이유. 어린 시절 부모님의 인간관계의 방식을 통해 자연스럽게 습득된 면이 있습니다. 옳고 그름에 대한 판단이 어려운 어린 시절에는 주변에 가까운 사람들의 말과 행동을 모방하고 그로써 세상을 그리고 관계 맺는 법을 배웁니다. 옳고 그름보다 그대로 흡수하는 경향이 훨씬 더 큰 시기입니다. 당신은 타인의 인정과 사랑이 너무도 중요한 사람입니다. 사랑받고 싶습니다. 거절하고 사람들이 나를 떠나가고 나를 더 이상 찾지 않을 것이 두렵습니다. 혼자가 되는 것이 지독히도 겁이 납니다. 당신은 비난을 두려워합니다. 작은 비난에도 당신은 큰 상처를 입습니다. 미움받을 용기가 없습니다. 그럴 바에야 내가 힘들고 말지, 내가 하고 말지, 내가 참고 말지, 그것을 선택하는 것입니다. 사실 당신은 누군가가 당신에게 거절하는 것을 잘 견디지 못합니다. 나를 거부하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내가 요청한 것에 대한 거부를 내 자신을 거부하고 나를 싫어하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렇기에 나에게 두려운 그것을 상대에게도 잘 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제대로 한 번도 거절해 본 경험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것이 주는 편안함과 자유를 잘 모릅니다. 거절을 하고 나서 더 유익이 많다는 것을 경험해야 합니다. 내가 누군가를 진정으로 도와주고 싶을 때만 도우세요. 억지로 해야 할 것 같아서 하는 게 아니라 진심으로 나의 희생과 헌신이 힘은 들지만 의미가 있고 상대에게 정말로 필요할 때 그때 기쁘게 하시기를 바랍니다. 내가 그렇게 안 하면 안 될 것 같아서 하는 그런 희생은 하지 마세요. 신앙적인 부분에서 오해를 하고 있을 가능성도 있습니다. 아마 당신은 거절이 상대방을 위해서도 거절은 건강하고 배려 깊은 방식이란 생각을 해보지 못했습니다. 만약 상대방이 자신의 할 일을 미루는 습관을 가지고 있다고 칩시다. 계속 의존하고 무책임한 상대의 과도한 요구를 거절하는 것이 사실은 그 사람을 진정으로 위한 것이고 그것이 배려 있는 것입니다. 사실 당신은 어쩌면 상대보다 본인 자신의 이미지를 위해 혹은 나 자신이 좋은 사람으로 남고 싶은 욕구가 더 강하기 때문에 거절을 하지 않는 것일 수도 있습니다. 거절을 안 하는 사람이 더 주변에 사람이 많을 것이라고 착각을 합니다. 사람은 많을 수 있겠지만 그 사람들 중에 정말 진정한 우정을 나누는 대상은 없다는 것을 기억하세요. 자신을 이용하거나 필요한 순간에만 찾는 사람들, 무언가 이득이 있기에 곁에 있는 사람들이 많은 것은 오히려 안타까운 일입니다.
거절은 이기적인 것이 결코 아닙니다. 거절은 상대에게 상처를 주는 것이 아니라 상대방을 위한 것일 때가 훨씬 더 많습니다. 그리고 거절하지 않는 것은 진정한 관계를 망치는 일입니다. 상대방이 책임을 질 수 있도록 기회를 주세요. 그리고 자신이 좋은 사람이 되려는 환상에서 벗어나 솔직하고 건강한 사람이 되기 위해 꼭 필요한 상황에 거절을 하세요. 그리고 누군가가 정말 힘들고 필요한 순간에는 그 사람을 위해 나의 시간과 에너지를 사용하세요. 억지로 말고 마음에 우러나서 하는 것은 거절하지 못하는 것과는 차원이 다른 기쁨이고 축복입니다. 언니 story mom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